옳다고 생각, 설득해야죠. 설득해야 되고요. 이거예요. 양심 철학을 적용해 보세요. 나는 옳은 것 같아요. 국민이 싫대요. 국민을 설득 못하면요. 그러니까 그 역량 안에서 최선을 다해야지 내가 옳다고 일방적으로 끌고 가면요. 아무리 옳은 것도 국민한테 이제 피해가 되는 상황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즉 설득과 소통으로요. 설득할 수 있는 만큼에서 조금씩 조율해 가야 돼요. 왜냐, 항상 내가 상대방이라면 원치 않겠다. 즉 내가 상대방이라면요. 아무리 상대방이 옳아도 나한테는 전혀 납득이 안 되면 거기 맞춰줘야 됩니다. 지금 가족 한 명한테도요. 내가 양심하자고 얘기해도요. 가족이 못 받아들일 수도 있어요. 좋은 말이지만 못 받아들이면요. 보살도라는 거는 상대방 수준에 맞춰서 우리가 상대방이 한 걸음 더 나오게 만드는 게 보살도입니다. 항상. 그걸 불교에서 방편이라 그래요. 방편이 뭔 뜻이냐면요. 형편에 맞는 처방. 즉 이렇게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당장. 근데 환자가 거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거부하는 형편에 맞는 처방을 내려야 돼요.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오게 해서 나중에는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어요. 이걸 역사적으로 잘 아시는 분이요. 세종이었어요. 세종이 대단한 게 이런 이 토지 문제 하나 해결할 때도요. 농민들한테 도움이 돼야 되니까 여론조사를 17년간 해요. 당사자가 싫다고 하면은 못 한다는 거예요. 우리끼리 신하들하고는 최고의 법을 만들었다고 아무리 자부해도 실질적인 그 당사자들이 거부하면은 그건 실행이 안 되기 때문에, 즉 아무리 좋은 것도요. 강요했을 때는 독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좋은 거라는 것이요. 막연히 그냥 좋은 게 아니라 상대방과의 관계 속에서 얼마든지 재조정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를 세종이 17년을 버티면서 합니다. 세종이 진짜 대단한 게 지금 신하들 하나 조율할 때도요. 세종은 세종대로 제일 좋다는 생각이 있어요. 이 양반은 항상 머릿속에 있어요. 이렇게 하면 제일 좋겠다. 근데 당장 조정 대신들이 거부하면 거기에 수준을 맞춥니다. 그래서 미리 얘기를 안 하고요. 신하들을 통해서 토의시켜서 그 자기가 생각하는 안을 가지고 이제 접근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누구 입에서 나오게 만들면 제일 반대하는 사람 입에서 찬성 말이 나올 때까지 몰고 갑니다. 설득을 통해. 그래서 제일 반대하는 사람이 합시다 하면 세종이 경이 그렇게 원하니 해봅시다. 그러면 이게 신하들이 벌써 한마음이 돼서 그 일을 추진하게 돼요. 이 단합된 힘을 못 끌어내면 일이 안 돼요. 아무리 좋은 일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이론가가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설득을 잘하고 소통을 잘해야 돼요. 저희가 연구해온 양심 철학이라는 건 그냥 이론으로 존재하는 게 아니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있어요. 홍익인간이라는 건 실제 저분이 이익이 돼야 홍익인간이에요. 즉 나만 옳다고 여길 때는요. 보통 지적하고 끝나요. 너 그렇게 살아봐라. 백날 살아도 안 된다. 즉 내 뜻대로 하려고 하다가 상대방이 안 들어주면 저주하고 끝난단 말이에요. 보살도라든가 홍익인간이라는 우리 고급 철학은 그게 아니죠.
지금 나를 완강히 반대하고 있는 저 사람마저도 한 걸음 한 걸음 진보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우리가 얼마든지 항상 열린 사고로 상대방과 항상 조율해 갈 수 있어야 되고 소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저는 우리나라에 제일 부족한 게 그거 같아요. 상대방과의 조율. 이게 서양은요, 토론 문화가 발달돼 있어서 조율을 참 잘해요. 이것만이 옳다는 게 없어요. 얘기하면서 얼마든지 너 생각이 더 자명하면 바꿀 용이 있어 이렇게 토론을 하는데 우리나라는 거의 뭐 배수의 진을 치고 서로 싸웁니다. 지면 완전 한 명이 완전히 이제 한을 품고 나가 떨어져요. 즉 이겨도 재미를 못 본다는 거예요. 내가 논리로 상대방을 제압해도 상대방이 한만 품지 한마음이 되질 않아요. 그 세종 때 그때는요, 그런 토론 문화를 갖췄어요. 그때 우리나라는 융성했습니다. 즉 동이족들이요, 신기한 게 동이족들은 회의 문화를 되게 강조했고 중시했고 지금 이렇게 토론 못하던 문화가 아니었어요. 동이족 문화가 원래 저 몽골족들 문화가요, 회의를 어느 문화보다 중시합니다. 그리고 만장일치를 중시해요. 즉 모든 그 회의 참가한 모든 사람들이 설득이 됐는가를 되게 중시해요. 즉 소통을 되게 중시했던 거예요. 강요의 만장일치가 아니라 왜 그러냐면요. 예전 신라 때 부족장들이 모이죠. 부족장이 그 당시에 그럼 힘이 많잖아요. 지방 영주급들이에요. 지방을 바로 통치를 못하면 영주들을 모아서 회의를 하는데 여기서 설득이 충분히 돼서 공감해서 만장일치라는 건 한마음 한뜻이 안 되면요. 내려가서 말 듣겠어요? 여기서만 한다고 하고 내려가서 안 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다고 강요해서 될 일이 아니에요. 진짜 그 사람도 원하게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이 그 부족을 가서 그 부족원들을 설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라도 그런 회의 문화가 발달돼 있어요. 몽골족들은 쿠릴타이라고 500부장인가요? 그 이상들을 모여서 회의를 합니다. 거기서 징기스칸, 그런 칸 자리도 다 거기서 결정해요. 거기서 거부했기 때문에 징기스칸 다음 칸이 늦게 나와요. 회의에서 거절하면 거부하면 안 돼요. 그 사람 문제 있어 하면 그 회의 참가자들을 다 설득할 때까지 시간이 걸려요. 신라의 화백회의 다 그겁니다. 화백이라는 게 뭐죠? 조화로울 화자의 백은 그 주인 백 그러죠. 백은요, 내 뜻을 밝혀서 말한다는 뜻이에요. 거기 백이라는. 화백은 각자가 자기 의견을 밝히되 조화롭게 밝힌다는. 재밌죠? 화백이란 말이 아주 조화를 이루면서 각자 자기 주장을 해서 그게 한 가지 제일 자명한 거, 양심에 맞는 걸 고르니까 한 가지 결론이 나지 서로 욕심 부리면 결론 안 났겠죠. 양심적으로 참가해서 상대방 말도 자명하면 언제든지 받아들일 용의가 있어야 되고요. 화백회의를 여러분 참가할 자격이요, 두 개가 있어야 돼요. 상대방 말도 양심에 맞으면 인정할 것. 두 번째, 양심에 맞는 말만 하려고 노력할 것. 이런 분들 모이면요, 엄청난 결론이 나옵니다. 혼자서는 못 내릴 엄청난 좋은 결론이 나와요. 그러니까 만장일치로 따를 수 있는 힘이 생기죠. 지금 국회에서 원래 그걸 해야 되죠. 국회가 나라 회의하는 데 아닙니까? 그래서 국회에 딱 박아놔야 돼요. 양심 원칙들을 박아놓고 너가 당하기 싫은 일은 남한테 하지 마라. 말도 하지 마라. 그래서 양심에 안 맞는 말 하면 마이크 꺼버려야 됩니다. 그러면요, 서로 당을 떠나서 양심에 맞는 말만 하려고 경쟁하겠죠. 그러다 보면 자명한 것들이 빨리 모이겠죠. 그러면 거기 있는 국회의원들이 다 나라를 위해서 그게 옳은, 제일 자명하고 옳다. 당리당략을 떠나서 제일 옳다. 여결론 낼 수 있는 회의를 못하는 문화에서는요, 당파 싸움만 일어납니다. 조선시대에 그걸 못해서 당파 싸움만 하다 망했어요. 실제로. 가끔씩 의견이 합일되지 전쟁이 났는데도 당파 싸움을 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요, 국익도 관심이 없다는 거예요. 국익에 관심이 없어요. 우리 당이 이 기회에 임진왜란 때 우리가 얼마나 힘을 얻을 수 있냐, 거기에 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무섭죠? 전쟁, 똑같아요. 우리도 이런 식으로 당파 싸움만 하다가는 전쟁이 날 때 자기 당익만 챙기고 자신의 이익만 챙기지 국익을 아무도 안 챙긴다는 거예요. 리더들이. 안 그런 리더만 뽑으면 돼요. 그리고 만들어내야 돼요. 없으면 만들어내고 국민들부터 그렇게 살자는 거죠. 국민들, 주권자가 그렇게 안 사는데 어떻게 그런 리더를 뽑을 수 있겠어요? 안목이 안 되죠. 양심 조금 해본 국민이라야, 양심을 조금 해본 국민이라야 그 리더를 뽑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안목이 좀 생기지 않을까요? 저 사람 말하는 거 보니까 양심 있네. 이 판단을 못 해요. 나부터 양심이 없으면 욕심꾼들 말이 그렇게 달콤하게 들리고 다음엔 저 사람이 자명하네. 욕심의 자명이죠. 이런 거를 멈추려면 지금 제가 되게 어려운 얘기를 하는 건 사실은 쉬운 얘기 같죠? 문화 수준 끌어올린다는 건 정말 어려운 얘기예요. 경제력 끌어올리는 것보다 훨씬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쉬운 얘기인데 정신개조니까 어떻게 하면은요, 한 생각 고쳐먹으면 될 문제인데 어떻게 생각하면요, 시스템 자체가 다 바뀌어야 되니까 참 어려운 일일 수도 있는데 제가 주장해 보는 게 제가 아무리 봐도 우리나라는 앞으로 경제력이 더 는다고 해서 선진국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이 문화를 가지고는. 문화 수준을 획기적으로 끌어올리는 게 전 세계에서 또 다른 기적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한국인들 기적 만들어내는 거 되게 좋아하지 않나요? 한강의 기적. 이번엔 촛불의 기적이죠. 전 세계에서 지금 촛불 시위 보러 와요. 구경하러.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 대통령이 국격을 떨어뜨렸는데 국민들이 다시 국격을 올려놨어요. 이상한 시위를 한다, 쟤네들. 명품 시위를 한다 하고 보러 와요. 짝퉁 대통령으로 되게 체면을 구긴 우리 국민이 나서서 지금 다시 국격을 끌어올린 거예요. 해외에. 이런 국민입니다. 그럼 이왕이면 그런 일 아예 안 만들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지금같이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이죠. 근데 어떤 분이 그러더만요. 외양간 고치는 사람 비웃지 마라. 그 사람은 대비라도 하고 있다. <laughs> 보통은 외양간도 안 고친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그 정도는 하고 있어요. 그래도. 그럼 희망은 있는 겁니다. 제가 왜 촛불 얘기를 강조하냐면 이렇게 우리 양에 다 차는 양심을 알고 나온 건 아니더라도 이렇게 양심하겠다는 쌍만으로도 중요한 거예요. 잘 살려서 올바른 양심의 길로 인도할 수만 있으면 엄청난 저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복돋아 드리는 거예요. 진짜 한번 힘내고 이번 기회에 우리 나라 문화 한번 바꿔서 양심 강국 한번 돼봅시다 해보는 겁니다. 이런 기회를 못 살리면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복돋아 가야죠. 그래서 그러면 큰일도 내는 거예요. 제가 봐서. 근데 잘하는 사람도 못한다 못한다 하면 기죽어서 못합니다. 근데 어쩌다 막 100번 하다 한 번 돼도 야, 너 소질 있네 하고 부추기면 자꾸 해봐요. 잘한다 하면 또 하고 또 합니다. 그러다가 뭔 일 나는 거예요.